내 엄마를 위해서.
고마워요.
<laughs> 뭘 했다고 뭐야? 우리 어머니가 원래 이렇게까지 움직이시는 분이 아니에요.
근데 원래 이런 데 좋아해.
네.
소리는 사진빨을 참 잘 받아.
그것도 얼굴이 되니까 잘 받는 거야.
<laughs> 너무 귀엽다, 둘이.
왜?
제비처럼 앉아있어? <laughs>
안녕하세요. 지금 좀 늦은 시간인데 퇴근 후에 가는 거거든요. 오늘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사람하고 같이 집 근처로 해서 차크닉으로 맛있는 저녁 해서 먹으려고요. 퇴근 시간이 저랑 조금 달라서 저는 먼저 가서 준비 먼저 하고 있을 거거든요. 좋아하는 사람이랑 같이 맛있는 거 먹을 생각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지금 일단 도착했거든요. 그래서 먼저 일단 짐부터 내리고 어닝도 쳐놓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날씨가 추워서 월도 치고 난로도 펴놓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짐부터 빨리 내릴게요. 여기다! 엄마! 엄마! 여기! 여기!
이거는 왜 불 안 폈어? 이제 왔어? 어? 이제 왔어? 난로를 먼저 피지.
오!
이런 거는 놔둬야지.
이거 삼각대를 치울까?
아, 이런 것도 있어?
오, 이쁘다. 엄마 절에서 절밥 먹는 거 같지?
이불도 있고 다 있네.
하나도 안 추운데?
근데 입어봐, 소리야. 안 적어? 그렇게 입어 춘대.
하나도 안 추워.
안 돼, 입고 있어.
입고 있어. 아이고, 야, 옷도 얇게 엄마는 지금 몇 개를 네 개를 입었는데.
딸내미 촬영하는데 엄마. 어? 인사라도 해야지 그래도.
당연하지.
안녕하세요 이렇게 해야지. 박여사 문여사입니다 해야지.
딸내미 촬영하는데 엄마하고 언니하고 참석했습니다.
<laughs> 왜 이렇게 또 가식적이야? <laughs> 염통, 떡, 대창, 곱창, 곱창. 내가 오면서 얘기했어. 제일 사랑하는 사람들이랑 오늘 저녁 먹기로 했다고. 사랑하는 사람이랑 좋다.
좋아하는 사람이랑 같이 맛있는 거 먹을 생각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쏠메이트의 첫 게스트, 사랑하는 사람들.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정신이.
좋아하는 사람이랑 같이.
일단 먼저 원래는 뭐 다른 데는 게스트도 뭐 안 시키는데 일은 해야 될 것 같아.
배가 고파요.
지금 정신이.
맞아요.
엄마가 여기다 부추를 넣고 버무려줘.
제가요? 네, 알았습니다.
괜찮네.
버무리기만 하면 돼.
부추가 어디 있어요? 아, 이거 부추예요?
불편하니까 존댓말.
딸내미랑 촬영하니까요. 존댓말 해야죠.
불편하네.
불편하세요?
네, 많이 불편해.
이게 소스가 매운 건가요?
안 매워.
안 매워요? 좀 많이 넣어도 돼요?
다 넣었지?
이거 다 넣어?
응.
너무 많은데?
다 넣어.
여유분이 또 부추가 있어요.
그거 둘이서 드세요, 그거.
누가요? 엄마 양파 좋아하는데. 그러네.
염통도 있어?
내 엄마를 위해서.
고마워요.
<laughs> 뭐 했다고 뭐야? 아무것도 안 했는데 고맙대.
엄마를 위해서 바꿨다니까.
엄마 오늘 되게 가식적인데? <laughs> 잘 돌아가네, 잘 돌아가.
오.
엄마, 이거 타줄게.
우리 엄마 소주를 또 잘 못 드셔서 또 나랑 달라.
우리 집에서 술을 잘 먹는 사람이 저밖에 없거든요.
아! 옷이랑 오늘 참 잘 어울리시네요. 오늘.
고마워요. 오늘 옷 첫 대시예요.
대신에 오늘을 위해 준비한.
<laughs>
오늘을 위해 준비했어, 엄마.
진짜 오늘 얘 진짜 내가 레몬도 쓸어왔어.
그러니까 세상에.
치즈 나와가지고.
짠! 와, 진짜 레몬까지 넣어드렸어.
치즈 나와가지고.
너무 이쁘다.
치즈가 막 나와서 잘라붙어갖고 나쁘다.
나쁘다.
우리 집 여자들 다 모였네. 아유,
엄마는?
이렇게 모이기 힘들잖아.
와, 아, 이거 봐.
짠.
색상 너무 예쁘다.
예쁘다. 고맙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맛있겠다. 아, 맛있네. 와, 금방 되네.
맛있겠다.
여기 이거 붙여.
이거 찍어 드셔봐봐.
이거를. 고추에다가 양파를 한 장 얹어서 먹으니까 환상이네. 사 먹는 것보다 이게 더 싸냐?
그러니까. 그럴 것 같아. 사 먹는 거만 진짜 비싸.
한우야.
이거? 한우래.
이렇게 사 먹으려면 이만큼만 먹어도 엄마 돈십이야. 근데 아직 이만큼 남았잖아. 10만 원도 안 해.
네.
짠! 엄마도 짠!
고추가 많으면 참 좋겠다. 고추.
<laughs>
그지?
이것도
얘들만
이 맛이구나. 이래서 하는가 봐, 캠핑은.
나와서 먹으면 더 맛있지.
어떻게 이렇게 맛있지, 엄마? 우리 어머니가 원래 이렇게까지 움직이시는 분이 아니에요.
근데 원래 이런 데 좋아해.
좋아하는데, 코로나 때문에, 그놈의 코로나가.
갈 수가 없으니까.
근데다가 또 훈이는 안 좋아하지.
그러니까 세상은 멋대가리 없어.
좋겠다, 좋은 신랑 만나서. <laughs>
되게 좋아한다.
응.
되게 좋아하네요.
더 구울까? 더 먹고 좋아?
응.
먹어? 저희 집 식구 중에서 제일 제가 잘 먹거든요. 배통이 다 요만해. 근데 음식을 하면 저희 엄마가 한 솥을 하거든요, 완전히. 근데 많이 먹어도 혼나고 안 먹어도 혼나.
안 먹어도 혼나고. 응. 남기는 건 더 혼나.
<laughs> 근데 살이 쪄도 혼나고 남겨도 혼나.
응. 응. 빠져도
<laughs> 그래서 우리 집은 많이 먹는데도 안 쪄야 돼.
응.
근데 음식은 진짜 많이 해. 근데 또 되게 맛있어, 우리 엄마 음식이.
맞아. 나는 사실 낙곱새가 먹고 싶었거든. 근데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같이 먹으라. 아우 진짜 다 먹었어?
<laughs>
네.
맨날 혼술해봐.
잘했어요.
속도가 더 빨라졌다. 근데? 속도가 더 빨라졌어. 맨날 혼술해가지고 엄마.
응.
아니라고.
그래? 아니야?
<laughs> 삼각자가 맞아. 요 있어?
어.
요 있어? 딱! 얘네들을 뭐지? 카메라 해네들. 그네들 잘 할줄 모르나 봐. 편집을 잘해야지.
너무 잘하잖아.
이거는 몇 시간 가는 거야?
이거? 엄마 이거 한 이틀도 간대. 군용이라 가지고.
이게?
그치? 이거 군용이지?
그러니까 군용 이런 걸 사야 돼.
그래.
어. 엄마 몇 개 줘. 왜 줘야 되냐면 추운 데는 최고도 많이 돼.
가져가.
애들도.
추운 데는 소주가 최고야.
넌 안 추워?
나는 진짜 고모가 추울 것 같은데.
소리야, 너 조끼 입어. 얼른 조끼 입어.
응.
추워 보여.
나는 괜찮아 지금. 응.
추워 보여. 저 주머니에서 카드 빠진다 소리야. 잘 넣어놔. 아유, 잊어버리지 소리니까.
여기다 엄마 사진 찍어야지. 하나, 하나. 두 개 이렇게 붙여봐. 하나, 하나, 둘, 셋. 손 자꾸 흔들면 어떡해요? 뭐 동영상도 아니고. <laughs>
<laughs> 소리는 사진빨을 참 잘 받아.
엄마, 그것도 얼굴이 되니까 잘 맞는 거야. 나는 아무 사진에도 안 나와.
엄마도 그래.
짜증나. 나 진짜 승질나.
엄마도 사진 안 나와.
나 사진은 제일 싫어해.
엄마도 사진 안 나와.
나도 엄마 내가 오늘 나름 오늘 또 이쁘다고 갔잖아? 그래갖고 아가씨한테 사진을 몇 번 찍으려고 한 10번을 시켰나 봐.
어.
혼자서 셀카를.
어.
아무리 봐도 엄마 말대로 내가 너무 추해 보이는 거야.
왜? <laughs>
아무리 봐도 늙어 보이는 거야.
아, 너무 귀여워.
다시 또 들었어.
안 보냈어?
찍쟁이, 찍쟁이.
안 보냈어?
안 보냈어 결국은.
돼?
왜냐면 아가씨한테 보내봐도 욕먹을 판이더라고.
한 번씩 보내거든. 왜 내가 언제 욕하냐?
아가씨 나 오늘 좀 이렇게 어때? 이렇게 갖고 좀 이렇게 뽀샤시하고 이쁘게 되는데 얼굴이 팍 늙어 보이는 거야.
나
나도 오늘 화장을 진하게 해서 그런가 오늘?
화장을 진하게 하면 아무래도 그래.
그런가 봐 나도.
근데
오늘 눈에 반짝반짝 하더라고.
오늘 지금 좀 많이 저거 한 건데.
근데다가 머리까지도 해고 갔어요. <laughs>
어제 그런 거 말고 나 엄마가 그런 거 말해줬어.
안 나가 하면은 처음부터 나가면 안 돼. 궁금증은 다 해줘.
어차피 나 뭐 이거 할 건 아는데 오늘 그냥 또 혼자 설레가지고 또 했지.
소리는 사진빨을 참 잘 받아.
그것도 얼굴이 되니까 잘 받는 거야. 엄마 너무 맛있어. 엄마 빨리 빨리 엄마 들어봐.
익었어?
숟가락 들어서 같이 드셔봐.
익었어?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숟가락 들어야 돼 엄마. 숟가락.
아니, 여기다 대고 먹으려고.
너무 무거우니까.
맛있어? 추우니까 이거 치워볼 거야.
맛있다.
맛있다 진짜. 된장국 있어? 어디 있어?
여기.
오.
원래 밥도 볶아 먹고 된장국 먹고 라면도 먹어야 되는데 배통이 안 되니까 못 먹네.
아니, 먹으면 되지, 지금.
알았게.
오늘 일기 써야 돼. 엄마 라면 먹는 날, 진짜 없어.
라면 엄마 먹었다고. 음료수 일기 써 가서 먹어.
알았어, 오늘 일기 써야 되겠어.
박 여사가 라면 먹었다고. 맛있지?
맛있어. 아, 맛있어. 이게 저기가 터져야 돼. 빵빵빵빵 터져야 돼.
해줘. 이렇게 빵빵빵 엄마 옆에서 빵빵빵빵, 터트려줘.
아, 터뜨려 죽겠네.
좋네.
아.
좋다. 엄마, 우리 고모 잘 될라나 봐. 민들레 씨앗이 저기 붙었다. 머리 모자에.
어디?
하얗게. 지금 저기.
어디?
왜 털어? 행운의 표시인데. 어머, 여기 나다. 이거 잡으면은 시집 가는 건가? 아닌가? <laughs>
저 입 그냥 다 먹었다.
다 먹었어?
아니, 라면 다 먹었다.
이제 뭐 먹어?
먹을 게 없어. 빨리빨리 끝내.
대창도 많이 먹지도 않더만. 엄마만 먹었어.
이거 딱딱해서 이제 못 먹어. 이거 버려야 돼.
아이씨, 아이씨. 엄마가 떨어지고 3초 안에 주시면 된다 그래서 3초가 넘었네. 그만 먹어 이제. 가야지. 그만 먹어. 가야지.
맛있게 먹었잖아.
한 번 더 와야 되겠어.
<laughs> 너무 귀엽다 둘이.
왜?
제비처럼 앉아있어? <laughs> 둘이 이렇게 뚱뚱해 옷 입고 제비처럼 있어?
언니 거.
근데 이거 컷 좋다, 좋기는. 여름에 진짜 좋겠다.
캠핑 갈 때 진짜 좋겠다.
우리 여름에 데려갈 수 있는 거야?
그럼.
그럼.
응? 이 차로?
응.
이거 어떻게 할까?
모아야지. 봉투 한 군데만 모아줘. 내가 나머지 정리할게.
그냥 넣어야 돼.
그냥 넣어, 엄마.
아니, 저기에.
그거는 어차피 형만 이제 저거 하면 되잖아.
아니, 싫고 내 상은 접어야지.
그냥 빼면 돼? 다 뺀다. 무식한 여자.
여기다 또 있어.
정말 무식한 여자. Thank you.
생일베리 감사. 끝! 끝! 빠이빠이. 빠이빠이.
끝!
빠이빠이.
안녕.
안녕.
수고했어.
아, 콧물 막 나. 안녕.
수고했어. 끝났어요?
다시 시작.
안녕. 또 만나요. <laughs>